지난 8월 Remnant 망대 출정식 이후 류광수 목사와 국내외 뇌과학, 생명과학 분야 Remnant들이 따로 소통하는 시간을 갖는 등 237 Remnant 망대를 세우는 본격적인 여정이 시작됐습니다. 제4회 세계 RTS 대회가 전 세계의 절대망대 세우라라는 주제로 오는 10월 10일 덕평 RUTC에서 열립니다. 2024 대학 선교 캠프가 내년 1월과 2월 8개국에서 진행됩니다. 산업선교 및 핵심 메시지의 이태리어 통역이 오는 10월 7일부터 시작됩니다. 안녕하십니까. RUTC 뉴스입니다. 237 나라의 Remnant 망대를 세우는 사역을 본격적으로 시작했습니다.
Remnant Day 예배를 앞두고 Remnant와의 온라인 면담을 기다리는 류광수 목사. 지난 8월 Remnant 망대 출정식 이후 처음 마련된 이 자리는 류광수 목사와 국내외 뇌과학, 생명과학 분야 전공 Remnant들이 따로 소통하며 237 Remnant 망대를 세우는 본격적인 여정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Remnant들의 간단한 자기소개 후 류광수 목사의 격려 말씀과 기도가 이어졌습니다. 예배 땐 면담한 박가나 Remnant의 간증 포럼 영상이 소개되기도 했습니다. 세계복음화 전도협회는 이를 시작으로 눈에 안 보이는 전 세계 Remnant 조직을 세워나가 숨은 인재를 찾는 절대망대 세우는 사역을 지속해 나갈 예정이며 이를 위한 소통 플랫폼으로 협회 공식 계정 인스타그램 Remnant 발티즌을 개설해 메시지, 광고, 소식들을 소통하고 있습니다. 전도협회 인스타그램 Remnant 발티즌은 인스타그램 검색 페이지에서 검색 후 팔로우하면 됩니다.
제4회 세계 RTS 대회가 오는 10월 10일 덕평 RUTC에서 열립니다. 이번 대회는 전 세계 절대망대 세우라라는 주제로 열립니다. 등록 대상은 RTS 신학생, 졸업생, 동문 목회자 및 해외 신학생, 선교사, 전도전문 신학연구원 ETS 수강생이며 위에 해당하는 대상자만 참석이 가능합니다. 등록 헌금은 75,000원이며 당일 등록으로 진행됩니다. 단 장애인 및 동반자녀 할인은 현장 등록 시 반드시 관련 서류를 지참해야 할인이 적용됩니다. 한편 지난해 제3회 세계 RTS 대회에선 망대를 세우라라는 주제로 1강 나의 망대를 만들라, 2강 현장 망대를 세우라, 3강 교회 망대를 세우라 등 3강의 말씀이 선포됐습니다.
2024 대학 선교 캠프가 내년 1월과 2월 8개국에서 진행됩니다.
대학 Remnant를 237 나라 품은 중직자, 선교사로 미리 준비시키는 대학 선교 캠프는 1월엔 네팔, 말레이시아 및 싱가포르에서, 2월엔 대만, 인도네시아, 필리핀, 호주, 홍콩에서 각각 열립니다. 장단기 미래 선교사를 양성하는 각종 인턴십과 선교지에 맞는 전도 캠프가 진행되며 선교 캠프에 앞서 선교 훈련을 받습니다. 먼저 오리엔테이션이 오는 10월 28일 온라인 줌으로 열리며 11월부터는 나라별로 선교 훈련을 받고 이후 1월 8일부터 이틀간 전체를 대상으로 선교 훈련이 진행됩니다. 선교 캠프 참가자는 오리엔테이션 및 사전 선교 훈련에 반드시 참여해야 합니다. 오는 14일까지 wea.kr에서 신청받습니다.
산업선교 및 핵심 메시지의 이태리어 통역이 오는 10월 7일부터 시작됩니다. 7일 산업선교 및 핵심 메시지가 선포된 후 후반 녹음이 진행되며 이후 wea.kr에 업로드될 예정입니다. 이태리어를 비롯한 16개 언어로 통역된 메시지는 wea.kr과 각 언어권별로 개설된 유튜브 채널에서도 시청할 수 있습니다.
9월 237 화요제자 훈련이 지난 26일 덕평 RUTC에서 열렸습니다. 유광수 목사는 1강, 기도는 산을 옮긴다. 2강, 기도는 모든 것을 가능케 치유 절대망대. 3강, 말씀의 약속이란 제목으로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기도는 산을 옮긴다 그랬어요. 산을 옮기는 망대를 세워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부터는 이제 전도 다르게 하세요. 하나님의 절대 계획 붙잡고 절대 망대를 세워야 돼요. 소수의 렘넌트가 이 절대 망대를 세우니까요, 전 세계를 바꾸는 빛을 발하는 일이 벌어졌다 이 말이에요. 우리는 산을 못 옮깁니다. 하나님은 옮기실 수가 있어요. 언제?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있을 때 옮기는 거죠. 그 속에 들어갔다 이 말이에요. 렘넌트 7명이. 그게 응답될 수밖에 없죠. 그리고 여러분 실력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고 이걸 못 세운 거예요. 본격적으로 올 내년부터는 이제 여러분 교회, 여러분의 산업, 모든 해외 현장에 절대 망대를 세우는 거예요.
유광수 목사는 기도는 가장 시간을 단축시키는 방법이라고 강조하며 기도할 때 성령이 역사하시는 것을 믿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이를 위해 기도가 되어지고 말씀이 잡아지도록 천천히 호흡하며 기도할 것을 강조하고 구체적인 호흡 방법도 전했습니다. 한편 이번 달 237 화요제자 훈련은 오는 24일 덕평 RUTC에서 열립니다. 위아.kr에서 등록받고 있습니다. 주요 일정입니다. 일본 전도 집회가 10월 3일부터 이틀간 오사카에서 열립니다.
유럽 산업인 대회와 전도 집회는 10월 31일부터 3일간 스페인에서 열리며 오는 13일까지 등록받습니다.
10월 7일 토요 핵심 예배는 임마누엘 교회에서 열리며 이날 4강의 메시지는 세계 군선교대회 메시지로 진행됩니다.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붙잡고 교회와 산업과 모든 현장에 절대망대를 세우는 기도가 시작되시기 바랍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